요 안에서 이렇게 껴보면서 총합 데미지 value를 좀 볼 수가 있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옵션도 바꿔보고 이러면서 좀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총합 데미지뿐만 아니라 요 옆에 보시면은 쿨 타임 데미지라는, 대비 데미지라는 게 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좀 정리가 됐거든요. 그래서 그림자 같은 경우에는 장비 데미지가 447.4%, 거기에 플러스 장비 옵션으로 몬스터 뒤로 텔포를 한다거나 그림자를 이용해가지고 그림자 버프를 써서 속도가 좀 올라간다거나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페어리 같은 경우에는 장비 옵션, 오브젝트 피해. 그다음에 황금양 같은 경우에는 강화, 증폭 수치에 따른 최종 데미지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간다. 이런 것들이 있어서 고변산 기준으로는 아까 따로 좀 계산을 해보니까 대충 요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뭐 계산이 틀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첫날이기도 해서. 그다음에 용투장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무큐 과소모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과거에 무큐 과소모에다가 기본 장비 옵션이 436%에다가 최종 데미지 3%가 좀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대충 고변산만 때려봐도 한 요 정도 나오는데 대충 증가량 비슷해요. 그쵸? 그 다음에 칠흑 같은 경우가 깡공이 굉장히 낮은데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최종 데미지 10%가 붙는데 거기에다 쿨감 30%가 또 붙어요. 근데 만약에 내가 그 장비 옵션 키를 누르게 되면은 최종 데미지를 빼고 쿨감 55%를 쓸 수 있는 그런 장비가 좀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세렌디 같은 경우가 장비 데미지가 상당히 낮은 편이거든요. 세트 데미지가. 근데 최종 데미지 3%에다가 3% 속성 강화 증가, 그 다음에 쿨초가 있는데 요것도 지금 보시면은 장비 세트 데미지 기준. 요게 제가 왜 장비 세트 데미지만 얘기하냐면 단일 장비 옵션은 고정입니다. 고정값이에요. 그러니까 상위는 무조건 59%, 다른 장비에 끼더라도 상위 59%, 다른 장비에 끼더라도 59% 똑같아요. 그러니까 단일 장비는 다 동일한데 세트 옵션이 좀 다른 거예요. 세트 옵션만 좀 비교를 하는 중입니다. 근데 세렌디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다시피 낮아요. 그래서 아까 황금양이 지금 1812예요. 근데 세렌디를 누르면 생각보다 안 약해. 어? 그래서 밑에 보면은 장비 데미지가 조금 더 뭐 높거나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. 이게 그래서 제가 이게 장비 데미지가 메인으로 들어가 있는 애들 있죠. 오브젝트 데미지. 얘네들이 수치가 좀 어떻게 정리되는지는 조금 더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특히 아까 여기 천재지변 같은 경우에는 자연 세트죠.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지죠. 선생님 뭐 몇백만이나 빠졌는데 뭐 높은 거 아니에요? 이게 비율로 따지면은 보통 한 지금 한 3, 4% 오브젝트 장비랑 형님들이 이제 돈질할 세팅이랑 뭐 5%, 6% 이렇게 차이 나는 거여서 요게 이제 형님들이 이제 조금 더 착용도 해보고 실 플레이도 좀 해보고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오브젝트로 많이 봐야 되긴 하겠지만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여러 가지 옵션들을 좀 봤는데 요거 정도를 좀 보는 건 어떤가 싶었거든요. 지금 일단 그림자입니다. 그림자는 뭐 가타부타 다 필요 없이 그냥 util이나 이런 거 다 빼고 util이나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저점이 상당히 높은, 예, 기본 장비 데미지가 높은 편입니다.
장비 세트 데미지가 높은 편이어서 그림자가 좀 괜찮아 보이고, 다음 용투장 같은 경우에는 무큐 과소모인 대신에 그런 불편함이 있는 대신에 적당히 util도 있고, 그러니까 보통 여기서 말하는 util은 속도입니다. 속도가 있고 그 다음에 데미지도 그림자보다는 조금 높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진 장비고요. 다음은 칠흑인데, 저는 개인적으로 형님들이 초반에 가능만 하다면은 초반 레전더리급에서는 칠흑을 제일 많이 쓰시지 않을까 싶어요. 엥? 하실 수 있는데 이 칠흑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은 최종 데미지 10%에다 쿨감 30이잖아. 이러다 보니까 퍼쿨이 높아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형님들이 던담에서도 던담을 유리하게 가져가기 위해선 적정 쿨 타임 감소와 적정 데미지가 좋잖아. 그래서 현재 형님들이 플레이하시는 플레이어블 캐릭터들의 기본적인 형태가 현재 쿨 타임 감소가 대략적으로 50%가 넘어갑니다. 그러니까 보통 50% 선에서 왔다 갔다 해요. 그 50% 선이 형님들이 뭐 75렙을 4번 집어넣거나 아니면 형님들이 게임하는데 세트템 끼시는 분들도 보통 반반 세트 하시면 쿨감 50% 나오거든. 그래서 지금 형님들이 단일 쿨감이 마법석 단일에 있는 15% 쿨 타임 감소를 제외한 나머지 장비들의 쿨 타임 회복 속도 증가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. 그러니까 여태껏 스킬 난사하고 평타 치는 시간 없이 게임하시다가 남들이 딜 세다고 하는 거 그냥 가셨다가 야 갑자기 야 현자 타임이 졸라 심한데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는 안 계신 무기를 쿨 타임 감소 관련을 좀 생각해보는 게 어떤가. 수무기라고 하는 쿨 회복이죠. 근데 요거는 뭐 조만간 계산 잘해주신 분들이 또 퍼섭 열심히 연구하시면서 해줄 테니까 요거는 일단 이런 상황들이다. 먼저 말씀드리고, 일단 제가 이제 아까도 보셨다시피 칠흑 같은 경우가 이제 데미지 쿨감 밸런스 픽이니까 요걸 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자 다음은 4번 황금양 같은 경우는 돈저씨용입니다. 강화 증폭, 그 다음에 최종 데미지, 악세 증폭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지금 고변산을 추가 부분을 좀 따로 해봤는데 얼추 이 정도 데미지 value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지금 정확하게 계산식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돼요. 그래서 황금양 같은 경우도 일단 현재는 데미지 value 적으로는 당연히 제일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근데 이제 요거는 아마도 그 골든 크로스가 지나는 그 기점이 있을 겁니다. 무슨 얘기냐? 지금 형님들이 펠로스, 이지검 맞습니까? 그 다음에 황홀경 둘 중에 뭐가 세요? 라고 하면은 이게 세긴 세지만 일반적으로 1tier는 펠로스 이지검이죠. 왜? 모두가 12증폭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. <laughs> 그쵸? 예. 그러니까 이게 모두가 12증폭을 다 하면은, 그러니까 당연히 형님들도 본캐는 하셨겠지만 12증폭을 하시더라도 본캐는 하셨겠지만 부캐릭들까지 올 12증폭을 다 못한단 말이야. 그래서 모두가 저 황금양을 못 껴요.
그래서 아마 그 골든 크로스, 그러니까 황금양이 이렇게 쭉 강해지더라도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요 구간이 있을 거예요. 요게 아마 10 아니면은 11 증폭일 거예요. 그 말인 즉슨 일반적으로 나머지 친구들은 황금양이 가기 전에는 다른 장비들이 더 좋을 가능성이 높아. 황금양은 사실상 12 증폭의 영역부터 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황금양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는 don't touch 하셔도 된다. Don't touch, don't touch me. 그래서 돈저씨용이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길잡이라는 친구가 좀 매력적이에요. 지금 이번에 새로 추가되는 상태 이상인 파열이라는 상태 이상이 좀 추가가 되는데, 이 파열 같은 경우에는 스택당 6%, 7%, 8% 데미지인가요? 그래가지고 약간 시너지 느낌을 좀 냈어요. 그러니까 자체 데미지도 크게 낮진 않지만 길잡이 하나 껴주면은 그래도 파티에 좀 도움을 될 수 있는 파열이라는 시스템이 좀 적용될 거니까, 이게 이제 시너지기 때문에 몬스터한테 디버프가 걸리는 형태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 새로 추가된 거니까 이렇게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제가 하나는 이거 6번은 원래는 적으면 안 되는데 하나 구경 재밌을 것 같은 게 여우예요. 저 본캐는 아마 여우 맞출 수 있어요. 여우 이놈 뭐냐? 잘하면 0.5 티어, 못하면 2 티어. <laughs> 요 친구 하나 있거든요. 지금 오브가 최대 4개까지 쌓이는 오브를 축적하는 형태, 그러니까 게이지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. 그래서 이 오브를 최대 4개까지 하는데 오브 한 개당 스증이 10%씩 올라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단순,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합해서 고변산 때려버리니까 이 정도인데, 아까 고변산을 10%, 10%, 10%, 10% 하니까 460%까지 터지더라고. 그래서 잘하면은 다른 장비들보다 한 3에서 5% 정도 셀 가능성이 높아요. 조건이 좀 빡셀 것 같긴 해도 조건을 보시면 그러니까 오브의 힘을 빌려 순간적으로 강해집니다. 그러니까 말 그대로 30초간 스증 40%짜리 버프를 받습니다. 최종 데미지 40%짜리 버프를 받는 형태예요. 그런데 공격 시 14씩 차고요. 그 다음에 오브 1초마다 오브가 3씩 찹니다. 그럼 30초라 그러면은 쿨 타임 30초겠죠? 30초 동안 계속 때리면은 420 차고, 그 다음에 만약에 못 때리는 구간이 있더라도 1초마다 게이지 차가지고 혹시나 가능할 수 있다. 물론 경우에 따라서 소환사나 여메카닉처럼 끊임없이 히트수가 들어가는 그런 친구들도 물론 마찬가지지만, 또 반대로 이제 그런 애들도 갑자기 뭐 무적 판정인 기믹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좀 불편할 수 있고, 그래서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 뭔가 버스트 한다는 느낌으로다가 좀 맞춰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요건 좀 재밌는 장비 하나 있다. 자, 그리고 이제 버퍼 같은 경우에는 가장 높은 value로 보이는 건 칠흑 세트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일부러 여기 최종 데미지만 적어놓고 버프력은 체크를 하지 않았어요. 왜 그러냐면은 모든 세트 버프력은 같아요. 보시죠. 504. 그러니까 다 똑같아요. 버프력은. 버프력 504 다 똑같기 때문에 버프력은 다 같아요. 그러면 나머지는 util 싸움이거든요. 지금도 미지 세트랑 총사령관 세트랑 보시면은 미지 세트랑 총사령관 세트 버프력이 같은데 전부 다 총사령관 쓰죠. 왜? 쿨 타임을 좀 더 챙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다른 장비들 제외하고 현재 칠흑 같은 경우가 유일하게 cool time value를 좀 가져갈 수 있습니다. 특히 쿨 타임 55%를 터트릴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장비 특성도 없어지고 이런 마당이기 때문에 버프력용으로 쓰실 거면은 칠흑 정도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형님들도 선생님 아까 시너지 장비 파열 적용된다더니 이런 버퍼한테 파열 짬 때리면 되겠네요? 그럴까봐 파열 사냥의 전율 옵션은 버퍼 효과 미적용입니다. <laughs> 알겠죠? 그러니까 버퍼분들은 사실 요거를 보시거나 아니면 쿨 타임 감소를 보시거나 이렇게 보실 수 있었는데, 현재는 지금 쿨 타임 감소 제외한 나머지 util적 측면을 가져갈 만한 장비가 딱히 없기 때문에 현재 나와 있는 장비적 측면에서는 칠흑 정도가 현재 괜찮아 보인다. 오케이. 물론 요 부분은 오늘 제가 이제 여기 정리해드린 요 부분은 뭐 제가 정답이다가 아니라 지금 퍼섭에서 그냥 형님들이랑 계속 이제 퍼섭 딸깍딸깍 하면서 본 거고, 이제 당연히 본섭 왔을 때 여기 장비 시뮬레이터라고 있어요. 이 장비 시뮬레이터에서 본인들이 직접 이렇게 장비를 껴보면서 내가 데미지가 얼마나 강해지는지를 이렇게 직접 이렇게 체크를 경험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굳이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건, 아, 요런 것들이 요런 방향성을 갖고 있구나 라고 보시는 겁니다. 오케이? 일단은 오늘 방어구 세트는 요 정도만 먼저 보고.